자, 안녕하세요. 요즘에 요거 받으신 분들 계시죠? 부가가치세 예정고지서 받으신 분들이 계신데, 요거를 기존에 받아보셔가지고 어떤 건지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처음 받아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간혹 이 예정고지서를 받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요거 부가가치세 예정고지 안내문 혹은 부가가치세 예정고지서를 받으신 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예정고지에 대해서 알려면 부가가치세 신고 과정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에는 면세사업자를 제외하고 일반적인 과세사업자들이 해당이 되는데, 원칙적으로 부가가치세는 이렇게 과세기간을 두 개로 나눠가지고 1년을 각각 확정신고를 하게 돼 있죠. 한 기수에 대해서. 그게 보통은 이제 6개월씩 확정을 신고하게 되는데, 사실은 예정신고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신고만을 보게 되면 부가가치세는 1년에 4번 신고를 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각 기수마다 1기의 예정신고, 확정신고 이렇게 2번, 그리고 2기의 예정신고, 확정신고 이렇게 2번 하게 되죠. 물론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에는 1년치를 합해서 한 번 다음에 1월 달에 하게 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보시는 요 예정신고 이렇게 2번 있죠. 요 예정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사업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하고 그 다음에 법인 사업자 중에 소규모 법인 사업자, 이 소규모 법인 사업자는 공급가액 기준으로 매출액이 1억 5천만 원 미만이면 이제 소규모 법인 사업자라 해서 예정신고에서 제외를 시켜주거든요. 이렇게 예정신고를 제외하는 사업자를 빼고 보면 이 예정신고를 해야 되는 사업자는 법인 사업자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예정신고 대상자는 일반적으로는 법인 사업자죠. 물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소규모 법인 사업자는 예정신고를 제외하고 확정신고만 해야 되니까 소규모 법인 사업자를 제외한 나머지 일반적인 법인 사업자는 예정신고를 해야 되고요. 근데 이렇게 개인 사업자나 소규모 법인 사업자처럼 예정신고에서 제외되는 사업자들이라고 하더라도 완전히 예정신고에서 벗어나는 건 아니에요. 요거는 이제 예정신고 자체를, 그러니까 신고하는 업무 자체를 제외시켜 주는 거고, 고지, 그러니까 세금을 내야 되는 거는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요 예정신고 기간이 되면 요렇게 예정고지라는 걸 해요. 그래서 고지서를 받아가지고 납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지금 오늘 말씀드리고 있는 예정고지서 혹은 예정고지 안내문 대상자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예정고지 대상이더라도 예정신고를 아예 못하는 건 아니에요. 본인이 이런 상황에 처하면 선택해서 예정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 휴업이나 사업 부진으로 인해서 실적이 악화된 경우, 요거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환급 중에 조기 환급이 있는데 그 조기 환급을 받고자 하는 경우에도 예정 고지 대신에 예정 신고를 하실 수 있고요. 일단 예정고지라는 건 뭐냐 하면 세무서가 세금을 계산해 가지고 보내주는 거예요, 고지서를. 그러면 그 고지서를 받아가지고 그냥 납부만 하면 되는 이런 제도가 예정고지 제도예요. 그러니까 요걸 어떻게 계산하냐면 일단 직전과세 기간, 지금이 뭐 예를 들어서 2024년 1기 예정신고 기간이다 그러면 직전과세 기간 2023년 2기, 그러니까 작년에 하반기에 부가가치세를 냈다 그러면 그 납부세액의 50%를 계산해가지고 그냥 고지서를 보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정 고지를 하게 되는 경우는 예정신고 기간인 1기에서 4월 달에, 2기에서는 10월 달에 이렇게 예정 고지서를 보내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예정 고지서를 받고 나서 납부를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7월 달이나 다음에 1월 달에 그 해당 기간에 대한 확정 신고를 할 때 여기서 냈던 예정 고지 금액은 기납부세액으로 차감하고 나머지만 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예정고지가 지난 기수에 납부세액이 있다 하더라도 요번에 예정고지세 금액을 계산해 봤더니 50만 원이 안 된다 그러면 예정고지서를 보내지 않고요. 그냥 확정신고 때 한꺼번에 계산해서 신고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개인사업자 혹은 소규모 법인사업자 1억 5천 미만이요. 이런 경우에 그 2024년 1기에 그러니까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의 부가가치세 신고 대상 기간이 1기죠. 그러니까 이 1기에 4월 달쯤에 요즘이죠. 그러니까 예정고지세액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예정고지서를 받아가지고 요거를 납부했다 그러면 확정신고를 하면서 여기서 냈던 4월 달에 냈던 예정고지세액을 기납부세액으로 빼고 나머지만 이제 내게 되는 형식인 거죠. 근데 요거 있잖아요. 예정고지 대상이어도 예정신고를 할 수 있는 경우에 요 사업부진으로 해서 실적이 악화된 경우, 이게 왜 들어가 있냐 하면 이 예정고지는 직전과세 기간을 기준으로 계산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직전과세 기간에는 장사가 잘 돼가지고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이 굉장히 많았다가, 혹은 계절적인 영향으로 올해 1기에, 그러니까 상반기죠. 상반기에 보면 지난 기수에 비해서는 장사가 되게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상반기에는 장사가 안 되고 하반기에는 장사가 잘 되고 뭐 이런 업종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단순히 하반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세금을 계산하다 보면 상반기 때는 원래대로 부가가치세를 계산했을 때 내야 될 세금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조건 계산을 하게 되면 세금을 내야 되는 경우가 생겨버리니까 실제 장사가 잘 안 돼가지고 요번 기수에 실적이 별로 없는 경우에는 예정고지 대신에 예정신고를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부가가치세 낼 게 별로 없어요 라는 거를 보여주고 예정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정신고를 하는 경우에는 예정고지서를 받더라도 그 고지서는 그냥 무시하고 예정신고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부가가치세 예정고지 제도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이었고요. 부가가치세는 예정고지서를 보내줘요. 보내주는데 혹시라도 고지서 자체를 못 받거나 주소를 옮겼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편물이 분실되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이제 그럴 때는 한 번씩 확인이 필요한데, 그거 확인하는 방법은 홈택스에 들어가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홈택스 화면에서 그 첫째 화면이죠. 로그인을 하고 들어가면 여기 보시면 국세 우편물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 국세 우편물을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나에게 보내진 우편물들이 조회가 되거든요. 거기에 보면 이제 뭐 요렇게 예정고지 안내문이나 혹은 예정고지서나 뭐 요렇게 보냈다는 게 나오고요. 그 우편에 보기를 클릭하시면 실제 우편물을 받지 않았어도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위에 그 세금 신고 메뉴에 들어가시면 부가가치세 신고에서 여기 이렇게 신고 도움 자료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보시면 조금 확대해 볼게요. 그러면 부가가치세 예정고지 대상자 조회 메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예정고지 세액 조회 메뉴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예정고지 대상자인지 그리고 예정고지 대상자이면 내야 될 세금이 얼마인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납부까지 하시면 되죠. 마지막으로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금 신고에서 부가가치세 신고 메뉴로 들어가시면 첫 번째 화면에 여기 예정고지 세액 조회라는 게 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회를 해 보셔도 되고요. 사실 이게 그 본인이 예정고지 대상자인지 모르고 여기에 직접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시려고 들어가 보시면 여기 신고서 작성하는 메뉴에서 작성을 하다 보면 떠요. 그러니까 당신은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대상자가 아닙니다 라는 메뉴가 뜨니까 실제 하다 보면 확인이 되는데, 사전에 이런 좀 전에 말씀드린 방법으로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좀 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예정고지서를 받으셨다 그러면 그 고지서를 가지고 납부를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내가 이번 기의 실적이 지난기에 비해서 현저히 낮다 그러면 일단 고지서 대신에 예정신고 자체를 하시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